이 날은 주께서 지으신 날이며 이 달은 주께서 정하신 달입니다. 우리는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입니다. 모든 달은 하늘의 리듬을 담고 있으며 우리가 그것을 들을 귀가 있다면 그 소리를 인지할 수 있습니다. 6월은 단지 달력의 여섯 번째 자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봄의 약속이 절정에 이르는 시기이며 빛이 가득한 문을 열고 충만함과 따뜻함, 그리고 풍성함으로 나아가는 계절입니다. 이 시기에는 어제의 연약한 새싹이 푸른 풍요로 펼쳐지고 공기조차 기대감으로 가득 찬 듯 울려 퍼집니다. 우리 삶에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펼쳐가시는 일이 교향곡의 부드러운 크레센도처럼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처음엔 조용하게 시작되지만 점차 아름다움을 더해가며 우리의 마음 깊은 곳까지 가득 채워갑니다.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 마음의 흙 속의 힘과 목적을 부드럽게 길러내고 계십니다. 이 달을 맞이하며 저는 기도합니다. 6월이 단지 날짜의 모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선포하는 살아있는 선언이 되기를, 매일의 힘의 샘이 되며 여러분의 영혼 깊은 곳에 흔들림 없는 위로와 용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꾸준히 그리고 열정으로 드릴 때 하나님의 선하심은 상상 이상의 방식으로 피어오르며 회복과 공급, 더 깊은 친밀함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6월은 조용한 믿음 속에 심어진 작은 씨앗들이 이제 예상치 못한 풍성함으로 터져나오는 계절입니다. 지난달 푸른 잎들 아래 숨겨졌던 꽃봉오리들은 이제 꽃을 피우고 각 가지마다 열매의 약속이 무겁게 맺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삶에도 때때로 하나님께서 조용히 일하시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분이 멀리 계셔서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그분의 마음 가까이 이끄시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질문들 사이의 고요함 속에서도 삶이 마치 시작되지 않은 듯 느껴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무대 뒤에서 끊임없이 움직이고 계십니다. 그분은 당신 얼굴을 어루만지는 바람결 속에도 목적을 짜넣으시고 아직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돌파의 씨앗을 심고 계십니다. 이 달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을 향해 눈을 뜨는 시간입니다. 하늘의 잎사귀가 부드럽게 흔들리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새로운 시작을 이끄시는 그분의 손길을 기대감으로 느끼는 계절입니다. 우리의 소망을 성경의 풍성함 위에 단단히 고정시킵시다. 아가서 2장 11절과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겨울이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났으며 땅에는 꽃이 피고 새들의 노래하는 때가 이르렀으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6월의 노래를 듣습니다. 생명이 충만하게 피어나고 마음마다 멜로디가 울리며 주변의 모든 아름다움이 깨어나는 계절입니다. 시편 65편 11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주께서 연말을 주의 선하심으로 관씌우시며 주의 길에는 기름 방울이 떨어지나이다. 하나님은 단지 우리를 추운 계절에서 건져내시는 것에 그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한 해를 풍성함으로 관씌우시고 우리가 걷는 모든 길마다 복이 흘러넘치게 하십니다. 우리 손의 수고 위에 그분의 축복을 더입히십니다. 이 달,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기다림에 지친 마음들에게 당신이 지체 속에서도 기도했고 불확실함 속에서도 눈물 흘렸으며 닫힌 문 앞에 서 있었을지라도 그 건조한 시절은 결코 생명이 없던 곳이 아니었다고. 그 시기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뿌리를 내리던 감추어진 보육실이었으며 지금 당신이 다가서고 있는 수확을 준비하던 시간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은 우리를 격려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니 지금 낙담하지 마십시오. 6월은 믿음으로 뿌린 씨앗이 열매 맺는 계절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이사야 55장 10절을 떠올려 봅니다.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 그리로 다시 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싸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준다. 하나님의 목적은 봄비처럼 당신 삶 속에 내려옵니다. 그분의 말씀은 헛되이 돌아가지 않으며 당신의 마음에 있는 마른 땅을 적시고 회복시키며 일으켜 세우는 생명력이 됩니다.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여십니다. 그리고 6월, 그 강물은 분명하게 흐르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가시적으로 증거할 것입니다. 태양이 정점에 이르고 들판이 색색의 꽃으로 물들어가는 이 계절. 6월은 우리를 창조주와의 더 깊은 교제의 리듬으로 이끕니다. 풍요로움이 가득한 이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지 주변의 열매만을 감상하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마음의 밭을 살펴보라 하십니다. 그 속에 감춰진 가시는 무엇인지, 그분의 공급 속에서 안일해진 영역은 어디인지 돌아보게 하십니다.
이 달 매일 아침을 열 때마다 두 손을 펴고 영을 낮추며 그분의 은혜와 도전을 받을 준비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긴 여름날들 속에서 땅은 만개한 꽃으로 가득 차고 생명의 노래를 부르듯 피어오릅니다. 하지만 자연이 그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은 우리 마음 깊은 곳, 그 표면 아래를 바라보도록 초대하십니다. 그분은 속삭이십니다. 진정한 열매 맺음은 인간의 노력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 안에 뿌리 내린 영혼에서 흘러넘치는 것이라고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의 말씀입니다. 6월의 따스한 햇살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성취가 마치 우리 자신의 능력에서 비롯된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달콤한 수확은 오직 그리스도의 생명력에 깊이 연결되어 있을 때 맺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감당하려 애쓸 때, 사람을 기쁘게 하려 애쓰고 스스로의 안정을 보장하려 할 때, 우리는 그 단순한 진리를 잊어버립니다. 그분 없이는 우리는 결코 견딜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는 또 하나의 섬세한 사역이 존재합니다. 바로 내면을 경작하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여름에 탐스러운 열매나 향기로운 꽃처럼 눈에 잘 띄는 것과는 달리 성령의 열매는 종종 시험을 거치기 전까지는 그 존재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학기가 끝나가며 성적표와 상담이 다가올 때 우리의 인내는 흔들릴 수 있고 뉴스의 소식들이 쏟아질 때 우리의 평화는 가려질 수 있으며 해야 할 일들이 산처럼 쌓일 때 우리의 기쁨은 조용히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은 우리 안에 각 미덕을 충실히 자라나게 하십니다. 우리가 기꺼이 그분의 경작을 받아들인다면 말입니다. 교통 체증 속에서 친절을 선택하고 서두르는 대화 속에서 온유함을 전하며 유혹이 속삭일 때 절제를 실천하고 지름길에 유혹이 올 때 충성됨으로 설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적시고 그분의 임재가 확장될 수 있는 공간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아마도 당신은 지금 어떤 약속이 눈에 보이는 열매를 맺기만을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치유를 기다리는 관계, 출발하기만을 바라는 꿈, 건강이나 재정의 돌파를 갈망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기다림은 끝이 보이지 않게 느껴지고 하나님께서 잊으신 것은 아닐까 하는 의심이 속삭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지연이 결코 거절이 아님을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히브리서 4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안식할 때가 남아있도다. 또한 11장 1절은 믿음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우리는 바울이 빌립보서 1장 6절에서 고백한 확신 위에 마음을 고정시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6월은 자연의 세계에서 수확의 달이지만 우리의 영혼에게도 하나님의 완전한 타이밍을 신뢰하라고 가르쳐주는 계절입니다. 가장 달콤한 포도는 더 많은 햇살과 인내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 당신이 아직 그 약속을 보지 못했다 하더라도 지금도 그 약속은 여전히 오는 중임을 마음 깊이 선언하십시오. 우리의 영혼은 또한 거룩한 고요함을 갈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종종 외딴 곳으로 물러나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5장 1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는 자주 광야에 가서 기도하시니라. 그 조용한 만남들 속에서 예수님은 앞으로 나아갈 여정을 위한 힘을 얻으셨습니다. 6월의 분주함 속에서도 가족 모임, 야외 프로젝트, 가득 찬 일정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그분의 속삭임이 들리는 자리로 부르십니다. 매일 단 10분이라도 시간을 떼어 눈을 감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며 세상의 요구들을 잠시 내려놓으십시오. 그 공간에서 우리는 별들을 창조하신 동일한 그 목소리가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속삭이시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 속에서 격려를 받을 수도 있고 부드러운 교정을 들을 수도 있으며 단지 그분의 사랑 안에 쉬는 은혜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 고요한 시간은 공허한 여백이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이 깊어지고 비전이 명확해지며 무거웠던 짐들이 녹아내리는 비옥한 땅입니다. 여름의 분주함 속에서 우리는 때로 마음의 안식일을 놓치곤 합니다. 히브리서 4장 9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안식할 때가 남아있도다. 이 안식은 단순히 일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짜여있는 생명의 리듬입니다.
안식일은 생산성을 멈추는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영적 용량을 새롭게 채우는 시간입니다. 그것은 시간의 흐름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고백이며, 우리가 일할 때도 쉴 때도 그분이 함께 하시고 다스리신다는 선언입니다. 6월, 상상해 보십시오. 긴급한 계획이 없는 날들. 화면은 잠시 꺼져 있고 당신의 영혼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자유롭게 거니는 시간들. 어쩌면 당신의 안식일은 현관 앞 커피 한 잔을 마시는 아침일 수 있고, 나무 그늘 아래 걷는 고요한 산책이거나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꿈도 꾸지 않는 오후의 낮잠일 수 있습니다. 그 진정한 쉼 속에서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내 심장박동의 리듬과 영혼의 고동까지도 친히 돌보신다는 것을 우리는 감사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비록 삶이 평범하게 느껴질지라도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늘이 맑은 날에도 감사하고 책임이 무겁게 느껴질 때에도 감사하며 소망이 멀게만 느껴지는 그 순간에도 감사를 선택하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은 모든 좋은 선물과 비, 평안, 심지어는 고난까지도 사랑의 아버지의 손길이 새겨진 선물로 인식하게 합니다. 매일 세 가지 감사할 일을 적는 습관을 들여보십시오. 아이의 웃음소리, 잘 익은 복숭아의 단맛, 새벽에 들려오는 새소리의 선율. 이렇게 감사의 시를 하루하루 엮어가다 보면 기쁨은 시련 가운데서도 피어나고 당신의 영혼은 찬양의 제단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우리의 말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움직이는 권세가 담겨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은 믿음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의 삶에 선포할 때 그 말은 하늘의 능력을 이 땅에 불러오는 초대장이 됩니다. 시편 84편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리이다. 그러므로 재정이 부족하게 느껴질 때 빌립보서 4장 19절을 선포하십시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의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관계가 흔들릴 때에는 베드로전서 4장 8절을 고백하십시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힘이 빠질 때에는 느헤미야 8장 10절을 선언하십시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이처럼 매번 하나님의 약속을 입술로 선포할 때마다 당신은 기적이 머무를 수 있는 기대의 분위기를 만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도 기억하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의심이 들 때에는 그분의 선하신 계획을 붙드십시오. 예레미야애가 3장 22절과 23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낙심이 당신의 시야를 흐릴지라도 매 아침 새롭게 부어지는 그분의 자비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에베소서 3장 20절의 약속으로 담대해지십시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바로 그 능력, 죽음을 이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일으키신 그 생명의 권능이 지금 당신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그 능력은 치유하고 회복하며 오랫동안 잠자고 있던 것들을 다시 살아나게 합니다. 6월의 따사로운 햇살과 밝은 빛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주께서 우리의 한 해를 선하심으로 관씌우신다는 시편 65편 11절의 진리를 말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떨어진 관찰자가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신 목자이십니다. 그분은 생명의 샘 곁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길목마다 은혜를 뿌리십니다. 혹시 당신의 영혼이 지쳐 있다면 이 6월이 하나님의 임재를 가까이 따를 수 있는 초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생수를 깊이 마시고 그분의 성령과 보조를 맞춰 걷는 삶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분의 사랑의 멜로디가 당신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을 생명으로 물들게 하십시오. 6월의 풍경, 하나하나의 색감, 향기, 스치는 바람조차 하나님의 손끝에서 흘러나온 예술입니다. 매일 떠오르는 해를 맞이할 때마다 당신의 인생이 그분의 거대한 설계 안에 짜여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기쁨, 시련, 갈망까지도 그분의 손 안에서 선하고 영광스럽게 엮여갑니다. 그러니 아침의 노래 속에 당신의 마음도 일으켜 세우십시오. 감사로 춤추듯 하루를 시작하고 불확실성의 밤을 향해 별처럼 빛나는 약속 위에 믿음을 세우십시오. 6월은 단지 달력이 넘겨지는 한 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비로운 그림이 눈앞에 펼쳐지는 계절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며 변치 않는 그분을 신뢰하며 영원한 사랑 안에 거하는 걸음을 시작하십시오. 6월의 햇살이 하루를 펼치기 전 그 첫 시간들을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으로 구별하십시오. 아직 세상이 깨어나기 전 당신의 마음을 하늘로 향하게 하십시오. 그분의 임재 안에 영혼의 닻을 내리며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시편 118편 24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새벽이 밝아올 때마다 다윗이 그랬듯 이렇게 말하십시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시편 5편 3절의 고백입니다. 6월이 흐르는 동안 삶의 모든 루틴 속에 기도를 심으십시오. 커피가 끓는 그 순간, 출근길의 고요한 차 안, 태양이 떠오르기 전에 그 정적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그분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주어진 모든 축복을 잘 다스릴 수 있는 눈을 주시기를, 일상 속에 숨은 하나님의 손길을 알아볼 수 있는 마음을 주시기를, 그리고 두려움 없이 그분의 약속을 담대히 말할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예레미야애가 3장 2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인자와 긍휼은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그러니 매일의 기도는 어제의 승리를 감사하며 내일의 미지에 대한 믿음을 심는 하늘의 리듬에 맞춘 숨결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드립시다. 하늘과 땅의 창조주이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감사와 기대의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어둠 속에 빛을 명하시고 태양을 제 자리에 두신 주님, 주께서 한 해의 끝자락을 선하심으로 관씌우시며 우리의 모든 걸음을 은혜로 적셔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6월, 저는 입술로 선포합니다. 주의 신실하심은 나의 반석이 되며 주의 변치 않는 사랑은 내 영혼의 닻이 됩니다. 주 예수님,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주 안에 거하기로 선택합니다. 내 지혜에 의지하지 않고 내 힘으로 앞서 달려가지 않겠습니다. 주와의 연결 안에서 내 삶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로 풍성하게 열매 맺게 하소서. 내 마음속에 뿌리내린 교만을 주의 성령으로 뽑아내시고 불안으로부터 빼앗긴 쉼은 주께서 주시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평강으로 다시 채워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제가 나의 노력으로 열매를 만들려 했던 것들을 용서해 주소서. 성취로 나의 가치를 측정하려 했던 마음을 씻어주시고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이루시는 일로 내 존재를 바라보게 하소서. 주 성령이여, 내 마음의 메마른 곳에 생명을 불어넣으시고 남몰래 쌓인 분노 위에 용서를, 두려움이 속삭이는 자리에 완전한 사랑을 선포하시며 낙심의 무게를 평안과 소망으로 바꾸어 주소서. 주님, 이 아침에 드리는 기도가 새벽 햇살처럼 내 삶을 비추게 하시고 이 하루의 모든 숨결이 주께 드리는 찬양이 되게 하소서.